할렐루야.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크신 하나님의 은총과 평강이 늘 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새벽 시편 묵상은 글로 읽는 새벽 시편 묵상으로 함께 했는데요. 가끔씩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글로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계속해서 영상을 찍는 것은 저에게 있어서 좀 체력적인 한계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글로 읽는 것에 또 장점들이 있죠. 글을 읽으면서 또 한 번 더 깊이 생각해보고 여운을 얼마든지 우리 자신에게 줄 수 있기 때문에 글로 가끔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그분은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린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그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고 하며 주님께서는 그 모든 싸움의 승리자가 되어 주신다라고 우리는 어제 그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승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마저 져주신다라는 것, 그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시편에 다윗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주님이시며 또한 동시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무거운 짐도 짊어져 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68편 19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주님을 찬송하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주 우리의 주님이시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여 내시는 주님이시다. 진실로 하나님이 그의 원수들의 머리를 치시니 죄를 짓고 다니는 자들의 덥수룩한 정수리를 치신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네 원수들을 바산에서 데려오고 바다 깊은 곳에서 그들을 끌어올릴 터이니 너는 원수들의 피로 발을 씻고 네 집 개는 그 피를 마음껏 핥을 것이다.
승리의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고 모든 원수들을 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데요. 동시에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짊어져 주신다라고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바로 19절 말씀이죠. 날마다 우리의 주님을 찬송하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주시는 분, 그리고 모든 원수들을 대신 싸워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까지 짊어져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싸움까지 대신 싸워주시는 것, 우리의 원수까지 갚아주시는 것, 마치 하나님이 우리들의 심부름꾼 정도로 생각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마음대로 멋대로 부리는 그런 하나님을 어떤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하는 것은 또 아닙니다. 계속해서 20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주 우리의 주님이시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여 내시는 주님이시다. 그분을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짐도 짊어져 주시고 그리고 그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시며 원수들을 무찌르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심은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때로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원망할 때도 있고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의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그런 고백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마음 깊은 곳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한 번도 흐트러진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우리는 가끔씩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욕심을 이루고자 하는 기도가 될 때가 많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와는 별개로 그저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 정도로만 생각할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결코 도깨비 방망이처럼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자신의 무거운 짐도 짊어져 주시고 자신의 원수들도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서 그분이 나의 주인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떻게 주인님이신 하나님께서 내 짐을 짊어져 주실까요? 짐을 대신 짊어지는 것에는 몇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내가 고용한, 그러니까 나의 종이거나 어떤 심부름꾼인 경우이죠. 에베레스트 산처럼 높은 산을 등정하기 위해서는 이 셀파라는 그런 짐을 대신 짊어져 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에게는 그에 따른 비용을 지불하고 내 짐을 대신 짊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못해 짊어져 주는 거죠. 어쩔 수 없이 어떤 그 억압에 의해서, 아니면 나는 하기 싫은데 그냥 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마지못해서 남의 짐을 대신 짊어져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과 노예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경우일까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세 번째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요, 사랑하는 관계일 때 그 짐을 대신 짊어져 줄 수 있습니다. 가끔 학교에서 하교하는 아이의 가방을 대신 짊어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왜 아이의 가방을 대신 짊어질까요? 아이가 저를 고용해서일까요? 그럴 리가 없죠. 저의 딸아이는 저에게 월급을 주지 <laughs> 않습니다. 그런데 마지못해서 제가 들어줄까요? 물론 그럴 때도 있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그것은 내가 그 아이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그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원수도 무찔러 주시는 분이신데요. 자, 그러면 우리들의 원수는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직장 상사입니까? 이웃입니까? 바로 그 원수는 사단 마귀입니다. 사탄이 우리의 원수입니다. 영원한 우리의 원수, 우리를 지옥 형벌로 빠뜨리는, 하나님과 멀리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만드는 바로 그가 사탄인 것이죠. 바로 그가 우리의 원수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원수를 무찔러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이제 이 말씀 가운데서 생각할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죄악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힘든 고난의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갈보리로 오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그리고 그분은 마침내 사단 마귀 원수를 꺾으시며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원수된 사단 마귀를 물리쳐 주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바로 그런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이 그의 원수들의 머리를 치시니 죄를 짓고 다니는 자들의 덥수룩한 정수리를 치신다. 성경 창세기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그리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하게 된 것이었죠. 불순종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불순종하고 반역한 그 아담과 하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최초의 복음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학적으로 원시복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3장 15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여자의 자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바로 이 말씀대로 사탄은 여자의 자손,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작 발꿈치 정도를 상하게 하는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것이겠죠. 그는 발꿈치를 상하게 했습니다. 발꿈치를 상하는 것도, 뱀에 물려서 발꿈치가 상하는 것도 굉장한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에까지 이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자의 자손은, 바로 그 예수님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단 마귀의 정수리에 십자가를 꼽으셨습니다.
골고다라는 말이 바로 해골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 해골의 정수리에 십자가가 높이 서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의미하는 바가 우리에게 큰 것 같습니다. 바로 원수의 정수리에 십자가를 내리꽂으며 영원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의 그 사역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깊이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이번 주부터 대림절이 시작되게 됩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절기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는 성탄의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시고 그리고 갈보리에 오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죄의 권세를 깨뜨려 승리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승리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며 그 승리의 영광이 나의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늘 예수님만 붙들 수 있는 저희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단지 언제나 맞이했던 그런 성탄절이 아니라 나를 위해 오셨고 나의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단 원수 마귀의 모든 계획을 깨뜨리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이 대림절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에 바로 이 예수님을 내가 이웃에게 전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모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셨으며 사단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신 이 예수님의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할 때에 코로나19가 지금 큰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는 지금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창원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실시되지 않도록, 그 이상이 실시되지 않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벽 시편 묵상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